네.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로 나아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심으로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잡으시고 우리의 모든 갈 길을 다가도록 주님께서 은혜로 인도하시는 줄 우리는 신뢰하면서 나아갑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 삶에 어려움들이 있을 때 주님을 피난처로 삼고 우리가 주님을 찾을 때 그 주님을 찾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다른 것들을 의지하여 우리의 어려움을 해결하려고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찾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완전하신 아버지 되신 주님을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매일의 삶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기쁨으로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시며 세우시며 온전하게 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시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되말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피난처가 되시며 환난 중에 우리의 힘과 도움이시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너희는 가만히 있어. 주가 하나님 됨할지어다. 열방과 세계 가운데 주가 높임을 받으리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내 아버지 찬양합니다. 내 온 맘 다하여 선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스라엘 민족이 마침내 아이성을 정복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아이성에서 어떠한 전리품도 취하지 않고 또한 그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며 경배하는 모습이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가 말씀 가운데 보면은 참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유월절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때가 언제냐면 요단강을 건너고 난 직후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그들이 에발산에서 율법을 낭송하고 거기서 하나님 앞에 화목제를 드립니다. 이것은 아이성 전쟁이 끝난 다음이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여리고성에서 승리를 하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께 어떤 제사를 지내거나 또한 감사를 올려드리지 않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어떻게 보면 가장 크고 또한 가장 어려운 전쟁을 그들이 이겼는데 정작 가장 크고 어려운 전쟁에 이겼을 때는 하나님께 어떤 제사도 지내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교만함이 마음 가운데 틈탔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여리고성을 정복했습니다. 그것은 열매입니다. 근데 여리고성을 정복하기까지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죠. 근데 이들이 여리고성을 정복했다는 열매는 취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라는 것은 그들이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삶이 그럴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떤 일이 생겼을 때 그 삶의 열매는 기억하지만 그 열매가 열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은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사람은 실패를 경험한 후에야 아, 이 열매가 저절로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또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구나, 그것을 깨닫고 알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요단강을 건넜을 때 그 감사함을 유월절 제사로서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이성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 그 감사함을 에발산에서 율법을 낭독하고 화목제를 드리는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렸죠. 사랑하는 여러분, 매 순간 모든 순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또한 우리를 이끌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감사의 예배 올려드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수아 8장 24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자기들을 광야로 추격하던 모든 아이 주민을 들에서 죽이되 그들을 다 칼날에 엎드러지게 하여 진멸하기를 마치고 온 이스라엘이 아이로 돌아와서 칼날로 죽이매 그날에 엎드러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12,000명이라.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오직 그 성읍의 가축과 노략한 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탈취하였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황폐하였으며 그가 또 아이 왕을 저녁 때까지 나무에 달았다가 해질 때에 명령하여 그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 성문 어귀에 던지고 그 위에 돌로 큰 무더기를 쌓았더니 그것이 오늘까지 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아이성 전쟁을 합니다. 이 아이성 전쟁에서 첫 번째 전쟁은 그들이 대패했지만 두 번째 전쟁에서는 대승을 거둡니다. 그런데 이들이 대승을 거두고 난 다음에 한 행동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여호수아 8장 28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황폐하였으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아이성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 그 모든 것들을 불태웠습니다. 이것은 여리고성 전쟁과 대조를 이루는 것이죠. 여리고성 전쟁이 끝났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백성 중에 유다 지파의 아간이라는 사람이 몰래 전리품을 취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그들이 어떤 전리품도 취하지 않고 모두 태웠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 이 모든 것들을 감당했다는 것이죠. 즉 전에 실패를 교훈을 삼았다는 것입니다. 즉 여리고성을 정복하는 것까지는 좋았지만 끝까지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함으로써 그 다음 실패가 왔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이성 전쟁에서 패하고 난 다음에 그들이 기억했다는 것입니다. 여리고성 전쟁에 우리가 승리는 했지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패배가 왔다. 그렇다면 이 아이성 전쟁에서 승리를 거둔 다음에 철저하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이 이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 것이죠. 또한 이 순종하는 모습은 단지 아이성에서 전리품을 취하지 않고 모두 불태워버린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함께 여호수아 8장 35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와 들과 아이와 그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아이성 전쟁을 끝난 다음에 이들이 에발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에발산에서 여호수아가 율법을 낭독을 하죠. 그리고 이 율법을 낭독하기 전에 에발산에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모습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는 어떤 제사도 지내지 않았습니다. 또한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는 어떤 감사의 제사도 하나님께 올려드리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어떤 전략적인 것으로 또는 어떤 전쟁으로서 이긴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단지 일주일 동안 이 여리고성을 돌기만 했죠. 그리고 그들이 나팔을 불고 함성을 질렀을 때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이것이 상식으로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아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또한 그들이 승리할 수 있었죠. 그런데 그들이 승리라는 기쁨은 취했지만 인도해 주신 하나님에 대한 은혜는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즉 승리에 도취되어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상실하고 잃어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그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뭔가 어려운 것에서 극복을 하고 성공을 했다. 그러면 그것을 참 기쁩니다. 또한 그것을 참 감사, 참 마음 가운데 기쁨이 넘치고 그 기쁨 가운데 그것을 누립니다. 그런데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을 취할 수 있었던 것, 또한 그 열매를 거둘 수 있었던 능력은 어디서 왔을까요? 내 노력이 아니라, 물론 내가 노력하고 애쓴 것도 있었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었다면 그게 가능했겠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에 감사하고 또한 그 감사에 합당한 예배를 올려드리고 또한 그 감사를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런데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는 어떤 그런 것도 없고 아이성을 향해 나갔다는 겁니다. 마치 승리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고 마치 승리를 자신들의 실력으로 여기는 그러한 교만함이 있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이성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 그 교만의 전철을 되밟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을 올려드리고 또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리고 그들이 모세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 앞에서 낭독하는 그러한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모세 이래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이끄심 자체가 모든 것이 은혜였다는 거죠. 또한 이 세대를 보면은 광야에서 태어난 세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들은 태어나면서부터 만나를 먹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태어나서부터 기적을 계속해서 40년 동안 경험했으니까 기적이 기적이 아닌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죠. 근데 결국 광야의 삶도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시는 그 기적을 통해서 결국 은혜로 먹고 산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만나를 내려주시면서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율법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결국 우리가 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그것을 깨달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성도의 온전한 삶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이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온전한 예배, 또한 영적인 제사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믿음 가운데 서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온전한 영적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많으신 주님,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한 우리가 이 삶 가운데 열매를 얻고 또한 뭔가를 이룰 수 있었던 것 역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열매를 취할 줄은 알고 또한 이룬 것에 기뻐하지는 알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지 못한다면 결국 우리가 앞으로 넘어질 수밖에 없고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리의 말씀 가운데 굳게 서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붙잡고 날마다 하나님의 이끄신 가운데 그 역사하신 가운데 날마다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의탁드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